일단 처음 재미있는 음악 하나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높은 음자리표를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오선이 있을 때 이걸 줄, 이 사이를 칸이라고 합니다. 첫째 줄, 첫째 칸, 둘째 줄, 둘째 칸, 셋째 줄, 셋째 칸, 넷째 줄, 넷째 칸, 다섯째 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따지기 쉬운 순서대로 먼저 이야기를 하면 첫째 줄이 가운데 오게 이렇게 그리면 미예요. 미 외우고요. 그 다음 칸은 첫째 칸은 파, 둘째 줄 솔, 둘째 칸 라, 시, 높은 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올라가면 다시 도레미파가 되겠죠. 레, 미, 파, 솔 이렇게 줄, 칸, 줄, 칸, 줄, 칸 그리면 되고요.
여기 미보다 낮은 거 첫째 줄 아래 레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보다 더 낮은 거는 여기 악보상 줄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줄을 하나를 그려주고 가운데 걸치게 그리면 이게 도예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높은 도입니다. 레, 미, 파, 솔. 이거보다 만약에 더 높게 그리려면 이렇게 줄을 그리고 이렇게 악보를 그릴 수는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보다 더 낮게 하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뭐 그리면 되겠죠.
Do, re, mi, fa, sol, la, ti, do, do.
계이름 따질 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음은 미, 첫째 줄 미, 그 다음에 솔, 그 다음에 위에 도. 이 세 음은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미, 솔만 정확하게 기억을 하면 계이름 따질 수 있는 문제로만 선생님이 한번 문제를 내볼 거예요. 한번 풀어봅시다. 미, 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솔솔이겠죠? 이건 뭘까요? 솔보다 바로 위니까 솔라예요. 솔, 솔, 랄라. 이건 뭘까요? 라 다시 돌아왔으니까 솔, 솔, 랄라, 솔, 솔. 예, 이번에 건너뛰었습니다. 건너 솔, 파, 미예요. 미. 그 다음에 다시 이거는 둘째 줄이니까 솔이겠죠. 미미. 이건 뭘까요? 그렇죠. 미보다 바로 아래니까 레겠죠. 그래서 솔, 솔. 예, 읽을 수 있겠나요? 솔, 솔, 랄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예, 이런 식으로 계이름을 읽으면 됩니다. 예, 이거 뭐라고 했죠? 미, 레, 도. 레, 뭘까요? 미미미겠죠? 첫째 줄, 미, 미, 레, 도, 레, 미, 미, 미입니다. 이거 뭘까요? 렐렐레. 뭐예요? 첫째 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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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예, 미, 레, 도, 레. 이렇게 되겠죠. 미, 레, 도, 레, 미, 미, 미. 네, 렐렐레, 미미미, 미레, 도레. 많이 듣던 곡이죠?
첫째 줄에 음표머리가 있으면 뭐라고 했죠? 미. 둘째 줄에 음표머리가 있으면 솔. 그 두 가지는 꼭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음 미, 미. 미보다 한 칸 높으니까 파. 솔 뭔가요? 솔, 파, 미, 레. 예, 머리에 줄이 하나 있죠. 이거 뭐였었나요? 도, 도, 레, 미, 미, 레, 레. 예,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혼자 읽어보세요. 시작. 네, 읽을 수 있겠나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미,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도, 레, 미, 미, 레, 레. 네, 성공했나요? 여러분은 이제 다장조의 악보를 읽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축하합니다. 둘째 줄, 어, 위에 단이랑 거의 똑같이 생겼죠. 지금 여기까지는 같고요. 여기만 조금 다릅니다. 한번 여기까지 혼자 읽어봅시다. 시작. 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미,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도, 레, 미. 이건 뭘까요? 네, 하나 내려갔으니까 레겠죠. 레 또 하나 내려갔습니다. 레, 도, 도. 이렇게 됩니다. 악보가 여러분들이 앞에서 감상했던 환희의 송가, 베토벤이 작곡한 앞에 여덟 마디인데요. 이것을 가지고 악보 그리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악보 살펴보면요. 일단 여러분들이 악보를 그릴 때 이렇게 앞에 높은 음자리표, 그 다음에 박자 표시를 그리고 나서 어, 보통은 이 한 단에 네 마디를 많이 그려요. 그러니까 여기 선을 이렇게 그려서 네 마디가 고르게 간격이 되도록 선을 그려주고요. 음악 공책에 그 다음부터 이 악보를 그리면 됩니다. 이 악보를 그릴 때는 어, 사분의 사 박자에 이게 사박이기 때문에 좀 이 네 개의 음표나 간격을 좀 알맞게 해서 골고루 퍼지게 그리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표를 그릴 때 보통 기둥의 높이는 한 세 칸 정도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이 높이를 그리면 되고요. 여기 중간에 시보다, 여기는 지금 다 시보다 낮은데 제일 가운데 줄, 이 시보다 높은 경우에는, 음이 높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둥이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 시보다 낮은 경우에는 이 기둥이 위로 올라가게 된다는 거 유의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팔 분음표가 나오는데요. 팔 분음표에 꼬리들 그릴 때 이렇게 기둥까지 그리고 나서 꼬리 이렇게 동그랗게 좀 예쁘게 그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점음표는 머리 옆에 점 찍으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네, 악보를 그릴 때는 먼저 음자리표와 박자 표시 먼저 그려야 되는데요. 지금 이 악보는 음자리표는 그려져 있으니까 박자만 써봅시다. 사분의 사박자. 그 다음에 계이름 민미파솔이죠. 미 어디였나요? 네, 첫째 줄 기억나나요? 미. 그 다음에 미, 파, 솔. 이런 식으로 네 개의 음표가 간격이 고르게 마디 안에 펴져 있으면 좋습니다. 한 세 칸 정도 길이 되게 여러분들이 그리면 되고요. 그 다음 계이름 솔파미레. 솔 둘째 줄이었죠. 솔은 외우라고 했습니다. 파, 미, 네. 머리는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면 예쁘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도도레미. 도는 자리가 어디였나요? 미레, 도. 예, 도가 없기 때문에 도는 줄을 하나 그리고서 이렇게 된다고 했었죠. 도도, 레, 미. 그래서 세 줄 정도 도도, 레, 미. 예. 그 다음에 미렐레인데요. 미렐레. 그 미는 길이가 어떻게 될까요? 미렐레. 그렇죠. 한 박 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를 그리고 네, 반이 더 있습니다. 미렐레. 레는 미렐레이기 때문에 반박. 팔 분음표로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미렐레에. 레는 두 박이기 때문에 이 분음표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둘째 단을 지금부터 그려볼 텐데요. 어, 선생님과 함께 그려야 돼요. 지금 선생님보다 악보 혹시 느려서 아직 못 그린 친구들은 예, 지금 그리다가 혹시 선생님 속도보다 못 들어가면 끝나고 마저 그려주세요. 학교에서 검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둘째 단 마찬가지로 미미파솔 솔파미레 똑같죠? 도, 도, 레, 미 끝에만 달라요. 레, 도, 도. 네. 앞에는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연습해서 위에 걸 보고 그리도록 하고요. 레도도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레도도. 레는 미레, 그러니까 한 칸 아래죠. 레. 마찬가지로 여기도 점음표입니다. 레도도. 팔분음표고요. 레도, 도.
네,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아, 점이 여기 있는 것이 아니고 옆에 있어야 되겠군요. 이것이 아닙니다. 네. 그러면 여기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악보를 완성해 주세요.
오늘은 다장조 계이름 읽기와 악보 그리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어, 평소 악보를 잘 읽고 그리는 친구들도 있지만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이해가 안 가면 영상 처음부터 다시 한번 돌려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과제 음악 공책에 악보 그리는 것 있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음악이 말랑말랑해지길 바라는 말랑쌤이었습니다. 안녕!